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유류분 변호사로서 수많은 유류분 반환 청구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유류분 반환 청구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류분에 대한 스페셜리스트로서 저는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을 명확히 하는 부분에 특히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류분이란 고인의 의사에 관계없이 상속인들에게 당연히 인정되는 유산의 최소 비율을 말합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란 피상속인이 사망하여 상속이 개시되었을 때 공동상속인의 유류분의 부족이 발생하였다면 증여나 유증에서 부족한 유류분의 반환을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민법 제1112조에 의거하여 유류분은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이나 배우자의 경우에는 상속분의 2분의 1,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이나 형제 자매의 경우에는 상속분의 3분의 1로 인정됩니다. 다만 형제자매의 유류분 규정에 대해서는 최근 헌법재판소로부터 위헌 결정이 내려진 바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형제자매에게는 상속분은 인정되지만 유류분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 시 가장 큰 쟁점이 되는 부분은 피상속인의 생전 증여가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는지 여부입니다. 피상속인이 증여를 하였을 경우 해당 증여가 비상속인에게 이루어졌다면 원칙적으로 상속 개시 전 1년간 행하여진 증여만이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됩니다. 판례에 따르면 해당 증여가 공동상속인에게 이루어졌다면 원칙적으로 증여 시점에 무관하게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공동상속인에게 이루어진 증여라고 할지라도 해당 증여가 상속분의 선급으로 평가될 수 없다면 해당 증여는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피상속인이 생전에 배우자에게 증여를 하였으나 해당 증여가 배우자가 피상속인을 오랜 기간 동안 부양하고 자녀들에 대한 양육 및 가사노동으로 특별한 희생 내지 기여를 한 부분에 대한 보답의 의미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해당 증여재산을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으로 삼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유류분을 산정함에 있어서 기여분을 고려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지만 판례에 따라 공동상속인에 대한 증여라 할지라도 해당 증여가 특별수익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제주 유류분 변호사로서 정리하자면 형제자매에 대한 유류분은 더 이상 인정되지 않으며 원칙적으로 공동상속인에 대한 증여는 증여 시점에 무관하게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며 예외적으로 공동상속인에 대한 증여라 할지라도 상속분의 성급으로 평가되지 않는다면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현재 유류분으로 인한 분쟁을 겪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유류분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